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아까 우리 신장로님 기도하실 때 젊은이들의 영혼이 156명이나 처참하게 죽어간 그러한 이태원 사고 할로윈 데이를 맞이하여 10만 명이나 되는 군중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저는 할로윈 데이가 뭔지 몰랐어요. 신경을 별로 쓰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하도 할로윈 할로윈에서 뭔가 좀 찾아보니까 1840년도부터 시작된 그러한 축제인데 매년 10월 31일만 되면 죽은 영혼들이 이 땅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는데 그 귀신들이 나한테 들어올까 봐 내가 더 흉악한 귀신 분장을 하면 안 들어오겠다 생각을 하고 얼굴을 흉악하게 만들고 탈을 쓰고 그런다는 거예요. 물론 뭐 더 세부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뭐 주 핵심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를 귀신으로 자꾸 분장을 시키는 겁니다. 분장을. 그냥 귀신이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센 귀신이다 하면서 얼굴에 막 칼자국도 그리고 피 뚝뚝 떨어지는 옷에 막 뻘겋게 피자국도 내고 그러면서 거리를 활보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잘 몰라가지고 휴게소에서 어느 그 아주머니가 두 딸을 데리고 휴게소에서 그 점심을 먹는데 제가 그때 휴게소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딸이 여기를 쭉 찢어가지고 피가 이렇게 고여 있어. 저 엄마가 학대하나? 왜 저렇게 딸 얼굴이 저렇지? 해서 물 먹는 치룩하고 가까이 가봤더니 분장한 거예요. 또 앞에 보이는 딸은 이렇게 양쪽에 피 흘린 거였는데 그것도 제가 아까 뒤에서 식사할 때 등만 쳐다본 그 딸은 가서 반대 돌아올 때 보니까 더 흉악하게 해서 더 흉악하게. 그 옆에 엄마가 있는데 엄마는 좀 덜하더만요. 엄마는 그냥 칼자국만 서너 개 그렸더라고. 그러고 좋다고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좋다고. 이 문화를 통해서 교묘하게 들어오는 악한 영들, 사탄들 10만 명이나 모입니다. 여러분, 10만 명이 뜻을 알고 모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사람들 많이 모인다 그러더라. 축제라더라. 흥이 있다더라. 우리도 가자. 거기에 아마 그리스도인들도 꽤 갔을 거예요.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래서 156명이 죽었습니다. 156명이. 그러니 또 국가에서는 합동 분향소를 지역마다 설치하고 조문하고 거기에다가 또 국가에서 보상 얼마씩 해주자 하고 너무너무 안 됐다, 불쌍하다, 정치 뭐 하느냐 그러고 있어요. 뭐 20대라서 다 제 자식들 나이고 그러기 때문에 좀 안타까움이 저도 왜 없겠습니까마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세상이 너무 음란하고 타락되어져 있으니 우리가 먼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자, 10만 관중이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156명이 죽었어요. 그럼 합동분향소 설치해 줄까요? 국가에서 보상해 줄까요? 안타까워할까요? 온갖 비난은 다 받습니다. 온갖 비난은. 귀신 분장을 하면서 술 먹고 춤을 추는 그러한 데는 모든 사람들이 안타까워하면서 애도하면서 지원해 주자 그러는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먼저 올바로 살고 회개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모임에서 156명이 죽었다면 엄청나게 비난받습니다. 손가락질 당합니다. 교회 없어져야 된다 그럽니다. 악한 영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사람들은 분별을 못합니다. 왜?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당연히 의를 위해서, 잘 살기 위해서, 회개하기 위해, 잘못된 삶을 회개하기 위해서 모여서 기도하는 곳을 애도하고 안타까워하고 지원해 줘야지 당연히 맞지 않습니까? 저 술 먹고 춤추고 귀신 분장하는데 거기 왜 지원해 줘요? 흑백 논리로 따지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쪽이 인정받고 회개하는 곳이 비난을 받습니다. 그것이 정당화가 되어져 버렸어요. 왜 그래요? 세상을 사탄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세상의 악한 영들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몰라요. 옳고 그름을. 그 10만 명 모인 중에 좋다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살고 있는 시대의 문화를 통해서 악한 영이 들어와 있는 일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좋다고 즐겁고 흥이 있다고 그곳에 다 따라가지 마시고, 정말 저곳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일까? 즐겁다고 다 가지 말고, 좋다고 다 먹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문화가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 어떤 곳인지 기도하여 분별하여 영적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문화, 사단의 문화가 아닌 하나님의 문화에만 참석하는 분별력과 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이거요, 정신 바짝 차리지 아니하면 나도 모르게 마귀의 문화에 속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여러분, 그 10만 명이 다 뭐 머리가 빈 사람이에요? 그 똑똑한 사람, 일류대학 뭐 다 그 안에 속해 있어요. 뭐 10만 명이 IQ가 밑에서부터 10만 명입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영이 악한 영에 지배받으면 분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항상 선한 영에만 지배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배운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고 일자무식이라 할지라도 선한 영에 지배받으면은요, 이게 사단의 문화인지 하나님의 문화인지 분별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분별력이 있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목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요즘 하도 그 사단의 문화를 너무 애통해하고 지원해주고 이게 속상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세요? 우리 교회는 1부 때는 하나도 없었는데 2부 때는 한 대여섯 명 있으시네. 삶에 만족한. 교회 연구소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 믿지 않는 사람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그랬더니요, 80%가 no예요. No. 난 만족하지 못해요. 20%가 만족한대요. 20%가. 그래서 20% 만족한 사람 중에 왜 이렇게 많이 나왔나 해서 20% 만족하는 사람들에게 좀 세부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15%는 그냥 저냥 만족합니다. 그리고 3%는 조금 만족합니다. 정말 만족합니다는 2%야, 2%. 안 믿는 사람을 기준으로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는 믿는 사람을 기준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당신은 당신의 삶에 만족하십니까? 기적이 일어났어요. 무슨 기적이 일어났느냐? 똑같아. <laughs> 똑같아. 80%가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20%가 만족하는데 거기서 나는 정말 만족합니다가 2%라는 거예요. 어쩌면 이렇게 똑같아요. 그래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 80%를 놓고 왜 만족하지 못하느냐를 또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두 가지가 1, 2등이 나왔는데 그게 뭐냐? 돈이 없어서. 둘째, 관계 때문에. 남편과의 관계, 자식과의 관계, 직장에서 이런저런 사람과의 관계. 두 가지예요. 이번에는 믿는 사람들 중에 80% 불만족하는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뭐 때문에 만족하지 못합니까? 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laughs> 무슨 기적이냐? 똑같아. 돈이 없어서. 남편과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 때문에 그렇게 만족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처럼 이렇게 똑같이 나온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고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까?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아멘하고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우리도 안 믿는 사람과 똑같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요, 내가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세상하고 똑같아요? 불만족의 요건도 돈하고 관계 똑같고 왜 그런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의 지혜를 믿고 그분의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능력을 믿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분의 능력이, 그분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그대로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는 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믿음의 차이는요, 어떠한 큰 문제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그 사람의 진정한 믿음이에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데 시험거리를 하나 툭 줘보세요. 확 흔들려요. 그럼 그 사람의 믿음이 모태 신앙을 떠나서 거기까지요. 그런데 정말 상처받은 말을 듣고 이런저런 어려움이 당했을 때 뭐 흔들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헌신의 자리, 신앙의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나가고 있어요. 그게 그 사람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능력으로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안 믿는 사람보다 신앙의 힘으로 우리는 이 땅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은 사람이에요. 그랬더니 그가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나는 항상 기쁘다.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해요. 항상 기쁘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우리보다 환경이 좋아서 항상 기뻐했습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바울은요, 우리와 비교해서 너무너무 처참한 환경 속에서 살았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사도 바울처럼 인생이 펼쳐지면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바울처럼 인생이 펼쳐진다면 얼굴은 다 죽을 상, 죽을 상들은 다른 교회에 있고 우리 교회는 없을 것 같아. 바울은요, 감옥에 있어요. 우리는 감옥 밖에 있습니다. 바울은 가족도 없어요. 우리는 가족이 있어요. 바울은 집도 하나 없습니다. 우리는 거처할 집이 있어요. 바울은 수없이 많이 맞았어요. 우린 누가 때리는 사람도 없습니다. 바울은 굶주렸어요. 우리는 냉장고 안에 먹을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쫓겨다녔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쫓겨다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죽겠다고 그러고 바울은 기쁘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바울은. 여러분, 환경이 이렇게 완전히 상반된 환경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천국과 같은 바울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에 살고 있는 우리는 80%가 못 살겠다고 그러고, 바울은 그렇게 처참한 환경에 살면서도 항상 기쁘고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비결이 뭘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어떻게 그렇게 그 환경 속에서 그렇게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 첫째는 뭐냐면 받은 은혜를 깨닫는 삶을 살았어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가? 이거를 깨달은 겁니다. 순간순간 그것을 생각한 겁니다.
우리 교회가 어버이 주일만 되면, 뭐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고요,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어버이 주일만 되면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 설교를 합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하면서 가슴이 뭉클해지고 어느 분은 훌쩍훌쩍 거리는 분이 있어요. 후회하고 좀 더 살아계실 때 잘해드릴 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어버이 주일 때 어머니에 대한 설교를 하면 그렇게 가슴이 뭉클하고 훌쩍훌쩍 하면서 잘해드릴 거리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까? 그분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니까 고마운 거예요. 살아만 계신다면 잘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떠한 큰 은혜를 받았는지 순간순간 묵상하다 보면은요, 우리는 항상 기쁘고 감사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잊고 살아가니까 80%가 못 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은요, 영적으로 바라보면 두 갈래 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한쪽은 목적지가 천국으로 쫙 행을 지어가면서 열을 지어가면서 그렇게 걸어가고 있고, 이쪽은 지옥의 목적이 되어져 가고 수많은 행렬이 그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바라보면 그래요. 그런데 나는 이쪽 오른편 쪽에 탁 서서 나는 살아가고 있어요. 이쪽은 지옥편에 서서 저주편에 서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쪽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요, 기쁨이요, 감사의 조건입니까? 우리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요, 항상 기쁜 거예요. 항상 항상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면 모든 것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면 하루하루 기쁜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바울 보세요. 자기처럼 예수님을 핍박한 사람이 없어요. 야, 나는 지옥에 가도 아름목에 갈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어. 나는 지옥에 가도 아름목에 갈 사람인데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함께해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셔서 믿는 사람도 할 수 없는 위대한 기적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그러니 바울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 많잖아요. 나보다 더 착하고 더 선하고 나보다 더 교양 있고 좋은 사람 많은데 그들 택하지 아니하시고 허물 많고 죄 많은 나 같은 사람을 택하셔서 천국 대열에 나를 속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이것만 생각하면은요, 우리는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옛날에 현장 24시라고 하는 테레비 프로가 있었어요. 지금도 하나 모르겠어요. 그때요, 현장의 급박한 상황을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주는 건데, 교통사고가 났는데 119 그 구급대원이 아기를, 그 어린아이를 들고 뛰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요, 다리가 덜렁덜렁 거려요. 뼈가 부러져 가지고. 이게 다리가 여기에서 여기는 똑바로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꺾여서 덜렁거린다니까. 그러니까 뼈가 완전히 박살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의사 선생님에게 제발 내 아들 좀 살려달라고 그냥 울면서 간청을 합니다. 못 걸으면 어떡하느냐고. 못 걸으면 어떡하느냐고. 다리만 걷게 해줘도 그렇게 고마워하고 감사하는데, 영원히 지옥에서 고통당하고 처절하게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이겁니다. 여러분, 이 갈면서 슬피 울면서 이 간 적 있어 봤어요? 인생 살면서? 거의 이를 갈고 슬피 우는 정도는 없었을 거요. 그러니까 지옥은 슬피 울며 이를 간다고 그랬어. 그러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아무리 우리가 힘들어도 울면서 이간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힘들 때보다 더 힘든 순간순간을 보내야 되는 곳이 지옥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건져주셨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것도 영원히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도 없고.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평생을 다 갚아도 우리가 갚지 못할 그러한 엄청난 은혜. 그러니 그런 거 은혜를 받고 살면 우리는 항상 감사하며 살 수 있어요. 돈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지 못합니다. 돈이. 어떤 사람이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좋은 집도 사고 좋은 차도 샀어요. 그러면 와, 저 사람은 행복하겠다. 가서 물어보세요. 아이고, 집이 이렇게 좋아서 좋겠어. 그러면 그 사람이 맞아, 집이 좋아서 난 너무 좋아. 그래요? 아니면 집만 좋으면 뭐해요? 그래요? 1번, 2번. 그런 사람들 아세요? 돈이 많아서 좋은 차를 샀습니다. 아, 차가 좋아서 좋겠어요. 그래요? 아니면 차만 좋으면 뭐래요? 그래요. 1번, 2번.
꿀을 잡수셨나? 집하고 차는요, 처음에는 좋겠지. 한두 달, 두세 달 지나면 거기서 거기요. 돈 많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많으면 좋을 것 같아도 지나고 나보면 거기서 거기에요. 돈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동네 제일 부잣집 가서 물어봐도 돼요. 제일 부잣집 동네에서 다 알잖아. 소문나서. 뭐 시골은 다 알잖아요. 도시야 아파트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몰라도 시골은 누가 부자인지 다 알아. 거기 가서 집사님이 우리 집사님이 아니지. 거기 누구 엄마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부자인데 아 좋겠어요. 좋게 뭐가 좋아요? 하면서 인생을 쭉 풀어놓는 겁니다. 인생을 풀어놔요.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내가 소유하면 행복할 것 같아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돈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습니다. 사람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 야, 저 사람하고만 살면 내 인생 행복하겠다. 그래서 결혼을 했어. 아이고, 내가 잘못 봤지. 그 소리 하는 사람이 많아요. 평생 행복해요? 집에 가서 또 한바탕 할까 봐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사람도 그렇습니다. 막상 살아보면은요, 다 만족을 누리지 못해요. 돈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없을 때는, 내가 소유하지 않았을 때는 그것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도 막상 내가 소유하면은요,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누가 행복하냐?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깨달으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 그런 사람이 지속적으로 행복한 사람이야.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사느냐? 사명 감당을 하는 사람, 자기 할 일을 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은요, 사업을 열심히 할 때 힘이 나요. 내가 오늘 문 닫고 가게 안 나갔어. 좋아요? 힘들어요? 몸은 편한데 괴로워요. 내가 농사를 짓는데 뭐 내일 영하 1도로 떨어지면 무가 알타리가 다 언다 그래서 막 그 전날 힘들게 알타리를 다 뽑아서 저장을 해놨어. 그럼 마음이 굉장히 기쁜데 하기 싫어서 그냥 얼든지 말든지 안 해버렸네. 그럼 마음이 기뻐요? 안 기뻐요? 몸은 편할지 몰라도 마음은 안 기뻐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 할 일을 할 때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그에 합당한 은혜와 기쁨을 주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그 처절한 환경 속에서 기뻐하며 살 수 있는가? 자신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감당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항상 기뻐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분자다운 삶을 계속해서 유지해 보십시오. 얼마나 주님이 기쁨을 주는지 몰라요. 이래서 시험 들어서 안 하고 저래서 시험 들어서 안 하고 그러지 말고, 모든 시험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게 권사의 직분을 주셨고 찬양대의 직분을 주셨고 또 이런저런 곳에서 헌신할 수 있는 기쁨을 주셨으니 하면서 그 직분을 계속 시험이 와도 잘 감당해 보세요. 여기서요, 끊이지 않는 기쁨이 솟아나는 거예요. 그걸 누가 주느냐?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돈은요, 채워줘도 얼마 기간 지나면 거기서 거기에요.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명을 감당하는 자, 하나님이 항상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는 자, 항상 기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세상 것으로 얻어서 뭘 만족을 누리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이제 영적인 것으로 만족을 누려야 합니다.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이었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 그가 자신의 맡겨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을 때에 감옥의 환경이나 매맞는 환경이나 굶주리는 환경이나 모든 환경 속에서 너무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이러한 기쁨을 누가 줘요? 하나님이 사명 감당하고 받은 은혜 깨닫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렇게 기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만 살게 된다면 80%의 그러한 나는 삶의 만족이 없습니다가 100%가 다 나는 할렐루야, 나는 지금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귀하고, 귀하고 감사합니다로 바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백곡교회 성도가 그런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 내가 월세방 살 때 전세 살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전세 살 때 내 집이라도 한 칸 있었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내 집도 더 넓은 집으로 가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그것을 누려보니 행복은 어느 일시적인 그러한 행복에 불과하고 다 힘들고 어렵고 내 삶에 만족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98%가 되는 것을 보게 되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어떻게 저렇게 처참한 환경 속에서 기뻐하며 항상 행복하게 살 수 있었는지, 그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늘 묵상하면서 살았고 자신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면서 살아갈 때에 지속적인 행복과 감사한 삶이 넘쳐나게 된 줄로 믿사오니, 오늘 우리도 세상적인 외부에서 무엇인가를 얻어서 인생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생각을 중단하게 하시고 사명 감당하고 받은 은혜를 순간순간 묵상하면서 살아갈 때에 지속적인 행복한 삶을 살게 된다고 주님의 심정을 전했사오니 이 두 가지의 모습을 잘 실천하면서 행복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행복하고 감사한 환경을 찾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서 살아갈 때에 나의 환경이, 나의 심령이 행복하고 감사한 환경으로 펼쳐질 줄로 믿사오니 영적인 방법으로 행복을 찾아 감사를 찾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